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. 여름에 더위 먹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케이피에프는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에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필름난방 시공에 필요한 일체 부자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름난방 부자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일단 대표적인 게 조절기. 필름난방은 열을 내는 제품이에요. 이 열나는 제품을 내가 알맞은 온도로 유지를 시킨다, 아니면 내가 원하는 온도까지 올리고 싶다 할 때 필요한 제품이 온도조절기예요. 온도조절기. 필름난방 온도조절기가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필름난방 전용 단열재라고 있는데, 필름난방 단열재는, 필름난방은 열이 아래 위로 다 이렇게 열이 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바닥에 까는 필름난방이 아래쪽으로 열이 내려가게 되면 열 손실이 많겠죠. 그래서 아래쪽으로 열이 내려가지 않고 위쪽으로만 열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 필름난방 단열재입니다. 필름난방 단열재, 필름난방 시공 시 꼭 필요한 부자재입니다. 그리고 면상단자. 면상단자가 뭔가 하면 필름난방을 열이 나게끔 전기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면상단자예요. 이 면상단자는 말 그대로 아급발처럼 생겨가지고 필름난방 동선에 꽉 압착을 시켜주는 제품이에요. 면상단자. 또 필름난방 시공할 때 꼭 필요한 부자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고압 부틸 테이프. 부틸 테이프는 이렇게 우리가 면상단자를 꽂아 놨는데 이게 그냥 그대로 방치가 되면 사람의 손이라든가 뭐 몸에 닿았을 때 전류가 흐르겠죠. 그래서 이 전류를 흐르지 못하게 전기 테이프 역할을 해주는 게 고압 부틸 테이프예요. 이 부틸 테이프도 꼭 필요합니다. 필름난방 시공하실 때 전기가 흐르지 않게끔 해주는 제품 부틸 테이프. 그리고 전선. 전선은 당연히 필요하겠죠. 모든 전기를 필름난방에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전선입니다. 전선은 KIV라고 연선이에요. 연선. 2.5 스퀘어 연선을 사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압착기. 면상단자를 필름난방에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압착기라는 공구가 꼭 필요합니다. 이 압착기로 여러 번 이렇게 찍어 주셔야지 필름난방 면상단자 꼭 고정이 됩니다. 한 번, 두 번 이렇게 좀 꼼꼼하게 면상단자가 벌어지지 않게끔 꼼꼼하게 압착을 시킬 수 있는 압착기 그것도 필요한데, 압착기가 없을 경우에는 펜치라든가 이런 걸로 여러 번 이렇게 압착을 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합판보드가 꼭 필요합니다. 필름난방 시공할 때 강화마루나 이런 거 시공하시면 필요가 없는데, 장판이나 데코타일 마감하실 때는 합판보드라고 하는 필름난방 보호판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필름난방 보호판을 깔아 주셔야지 필름에 날카로운 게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 필름에 손상이 가지 않게끔 보호해 주는 역할도 하고요. 또 열을 잘 품어주는 역할도 합니다. 그래서 필름난방 보호판, 장판 마감하실 때는 필름난방 보호판이 꼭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필름난방 시공하기 위해서 부자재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